히트! 까! 아, 이거 걸지?
말대로 해 그냥.
일부러 거지? 아니, 얘는 그냥 까고 이렇게 가면 되잖아. 두두두두두두두두 이렇게 하니까 떨어지지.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앵그리복어 앵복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11월 29일 토요일 완도 바이브2호를 타고 타이라바를 이용한 선상 참돔낚시 영상입니다. 이날 물때는 두물로 오전 들물과 오후 날물의 조류가 조금 약한 상황이었고요. 해상의 날씨는 남동풍이 조금 부는 날씨로 그리 춥지 않고 너울도 잔잔한 편이었습니다. 이번에도 개인 조과는 전주와 같은 23마리로 나름 좋은 성과를 올렸고요. 배 전체에서도 210여 마리로 호조항이었습니다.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와, 잘 나온다 그냥. 선수에서 바로 두 명 히트잖아 지금.
누가?
왔어 왔어.
너 오늘 뭐다 그냥.
히트!
혼자 제일. 아, 마음에 안 들어.
어? 멀쩡한데? 왜 안 멀지? 아, 여기 수온 괜찮다. 여기 수온 괜찮아. 따뜻해 봉돌이. 확실히 봉돌이 따뜻해.
따뜻하지?
어.
0.5도 넘네. 예.
히트. 어, 괜찮다.
노타.
이거는 쏴야 되나?
응?
지렁이가 쏴야 되나?
지금 꼈잖아. 안 꼈어?
응.
작다.
쓰지 말아갖고 안 꼈잖아.
아닌데? 안 작은데? 어? 킵 사이즈인데? 히트.
이번에
뜨셔 갖고 와라.
왜 교체해,
진짜 커.
아닌 것 같은데? 교체요?
아니다, 아니다. 없어도 되겠다, 없어도 되겠다. 밖에 있어, 밖에 있어. 아래쪽에 제대로 박혔어.
그만한 게 잡아.
힘이 너무 좋아.
이런 것만 나와도.
아니, 그것도 모르겠는데, 저거는.
그걸 빠뜨리면 어떡해. 형 하는 거 잘 봐. 이렇게, 어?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는 거지.
되겠다고.
안 그랬다고.
계속 되겠다고.
야, 날씨가 좋다. 바람이 완전 죽었어. 5마리.
지금 물이 살짝 조금빨이라 물이 조금 약하거든요. 조금 마리수가 죽었는데 들물에 조금 쏟아질 겁니다. 좀 버텨보시게요. 물이 거의 종조네요, 종조. 막 배가 빙글빙글 도네.
히트! 참돔!
아이씨, 내 건데. 지어라.
참돔 맞습니다.
미쳐버렸어. 고기 나와도 작아 작아 그러고.
야, 남풍이 밀어준다.
나쁘게 밀어보.
6마리.
아, 세지 마.
왜?
<laughs> 짜증나니까.
살짝 정조 벗어나가지고 물돌이 타이밍이네요. 그러니까 조금씩 주네. 물 잘 가면 더 쏟아질 겁니다. 믿고 감으세요.
오, 믿고 가봐라. 히트. 뒤로 먼저 들어가는 거 아니야? 포인트로?
아직 남부로 밀어가지고 앞으로 들어.
참, 희한하다. 원장님, 히트. 귀여운 거.
이쁜이 물었네.
<laughs>
삼촌 너무 잔인하다.
얘가 물었어. 내가 이렇게 집어넣을 리가 없지. 얘가 삼킨 거야.
어우, 이거
야무지게.
같이 젖었어.
Thank you thank you. 오. 와, 센터에 철저히 외면하네.
지렁이가 많이 사네.
커?
니 거보다 커. 히트. 빨간 거. 한 34? 3자.
많다니까. 우와.
히트. 10마리째.
물물 때렸다. 좀 기다려보세요. 어제같이 스쿨링 되는지 안 되는지. 어?
10마리야.
이제?
어. 40마리 금방 잡지 뭐. 무료 수도권 준비해놔. 내일 무료로 탈 테니까.
어? 아.
뒷자리 하나 빼놔. 현재 시간 1시 38분. 1시 38분 10마리째입니다. 텅스텐 120이야? 히트.
아, 잠깐만, 진짜.
어딨어?
뒤에 가면 안 와, 씨.
<laughs> 거의 빼갖고 오네.
자, 슬슬 오는 것 같죠? 들물이 좀 진행되는데 남풍 불어서 포인트 진입이 조금 힘드네요.
오, 이번에 진짜 크다. 히트. 난 쇼콜라지롱.
알았다, 누나. 알았다,
거봐.
사이즈 좋다.
아, 와서 해줘야 돼.
우와.
와서 해줘야 돼, 와서. 아!
어,
왜 손 꼈어?
거기 있어요, 저.
아, 저 빨리 뺄게요.
아, 이런 걸로 좀 나왔으면 좋겠다.
히트. 뭐야?
올려.
응. 선장님?
오,
응.
아이.
히트. 14번째 참돔. 오, 때깔 좋다.
나한테 열쇠고리 오고, 씨.
벌써? 히트! 까!
아, 이걸 걸지.
삼촌 말 듣지 말고 삼촌 말대로 해 그냥.
몇 번째야?
일부러 거지?
아니, 얘는 그냥 까고 이렇게 가면 되잖아. 두두두두두두두두 이렇게 하니까 떨어지지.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감으라고.
이렇게
안 감더만.
기다려, 기다려.
왔어. 왔어.
빠져라.
왔어.
빠져라.
이렇게 감으라고. 이렇게 세상 쉬운 걸 이거 왜 못해? 아니, 이렇게 쉬운 걸 왜 못하냐고. 아, 얘는 힘도 안 빠져.
두 번째인데. 두 번째는.
아, 이거 애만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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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뜰채, 뜰채.
왜 그렇게 그래?
뜰채, 뜰채.
그래.
어허, 빠는다니까? 나 책, 뭐야. 입 언저리야, 지금 이게. 입 언저리야. 하나밖에 안 걸렸어.
엄마 데리고 왔네, 진짜.
Thank you. 15마리.
아,
히트.
나한테만 잠깐만 이야기하지.
몇 마리냐? 16마리. 아까? 이제 17마리인가? 18마리인가?
아, 고기가 감동이 없다.
아, 그래도 훌륭하죠. 오늘 사이즈, 평 사이즈가 큰데. 17마리.
벌써?
50마리 나 50마리 채워서 갈 거야. 현재 시간 4시 2분. 현재 조과는 17마리. 히트. 18.
사이즈가 좀 애매해도 마리수로 보고 갑시다. 그래도 손맛이라도 봐야지 멀리서 오셨는데.
못 자.
못 자? 오, 축하, 축하.
시가 타짜요, 올라오고.
아니야, 사이즈 좋아, 좋아. 뜰채, 뜰채. 이 언저리야, 이 언저리. 오, 얼른, 얼른.
근데
어?
또 어떻게 되랬어?
오.
오늘 왜 눈이 그래?
오, 왜? 사이즈 좋은데.
똥 싼다, 똥 싸. 아까 우리 썼던 데가 이랬어.
19, 19.
파이팅!
근데
히트. 내리지 마, 내리지 마. 내리지 마. 광어야, 광어.
아무라고?
응, 너 채비 걸려.
아, 형이 왜 광어를 잡고 내 잡으려 했어.
광어가 무는 걸 어떡해. 앞으로 가, 그러면.
뭐야, 우럭이야?
둘째! 광어!
아, 우럭이잖아, 이게.
우럭이다.
어, 들채야, 이리 와.
와, 우럭이다.
이리 오라고.
어, 큰데요?
안 커. 안 커, 안 커.
와, 방금. 아, 그럼 안 알았어. 우와.
안 가는데? 소리가 존나 잘 들린다.
현재 시간 4시 41분. 4시 41분. 현재 마리수 40, 아니, 현재 마리수 19마리. 히트.
두 마리. 어떻게?
20마리.
이제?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다 뺐어.
자, 현재 시간 5시 2분. 곧 이제 한 30분 정도 흘리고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오, 크다. 아, 좋아.
우럭 같은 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빠지지 않게 나는 슬레 안 생기게 신중하게 랜딩하고 있습니다. 아까 너무 많이 빠져서 아쉬워요. 벌써 마리수가 25마리가 넘을 수 있었는데, 아, 요거는 좀 사이즈 되고 하니까 신중하게 랜딩하겠습니다.
오, 좋아요. 오, 방금 또 빠질 뻔했어. 얘네들이 처박으면서 터덕하면서 입주위가 벌어지면 바늘이 쏙 빠져버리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과도하게 당겨서도 안 되고, 얘네들이 치고 나갈 때 자연스럽게 드래그 풀 수 있는 정도까지 드래그를 잠궈야 됩니다. 자, 쇼크가 보이고 고기도 보입니다. 오, 사이즈 좋아요. 자, 신중하게 호소.
괜찮네. 몇 개째야?
형 원래 이런 사람이야. 21. 꼭 랜딩하고 나서 바늘하고 어시스트 라인하고 확인하셔야 돼요. 야, 여기다, 여기. 여기 이 포인트야. 큰 거 많다. 지금 우리 라인. 그렇지. 여기서 못 잡아, 못 잡아. 그렇지. 아, 히트. 22마리. 그래도 캡 사이즈 3자는 돼 보입니다. 그죠? 히트! 22.
자, 고생들 하셨습니다. 조항돌 올리느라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히트!
사이즈가 조금 아쉬웠는데 전원 빵 없이 손맛 보고 다음에 오시면 사이즈 좋은 데로 모실게요. 항까지는 45분 50분 걸릴 것 같습니다. 푹 쉬십시오. 고기 다 손질해 놓겠습니다. Ang_BoK 마지막까지 잡네. 셀프로 넣어. 빨리.